자, 칠백오십팔 번입니다. 어느 회사에서 워크숍을 가는데 승용차 한 대에 네 명씩 타면 열한 명이 못 타고 다섯 명이 타면 승용차 다섯 대가 남는다. 승용차는 최소 몇 대냐? 자, 승용차가 X대가 있다고 치면, 자, 사람 수가 네 명씩 타면 열한 명이 남는다 그랬죠. 이게 이제 사람 수가 됩니다. 자, 다섯 명이 타면 두 대가 남는데요. 자, 다섯 명, 다섯 명 이렇게 탑니다. 마지막 두 대는 남고 끝에 한 대에 몇 명이 앉았는지 몰라요. 한 명에서 다섯 명이죠. 그러면 다섯 명이 앉은 자동차 대수는 X에서 삼을 빼야 됩니다. 요거 세 개. 자, 그래서 다섯 명이 탄 차가 X 빼기 삼이고 가장 적을 때 마지막에 한 명, 가장 많을 때는 마지막에 다섯 명이죠. 자, 요렇게 됩니다. 사엑스 플러스 십일이 요렇게 있어야 돼요. 자, 왼쪽 두 개 푸시면 오엑스 마이너스 십오 플러스 일, 사엑스 플러스 십일. 넘겨주시면 x, 제가 마이너스 십사 넘어가면 이십오가 되죠. 자, 오른쪽 두 개는 사엑스 플러스 십일, 오엑스 마이너스 십오 플러스 오. 넘겨주시면 x, 자, 마이너스 십 넘겨주시면 이십일. 따라서 이십일보다 크나 같고 이십오보다 작거나 같아요. 그러면 최소 스물한 대, 일 번이 답이 됩니다.